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면서 새생명 전도 축제입니다. 어떤 분은 누군가의 초청을 받아 처음 오셨고, 어떤 분은 오래 다녔지만 요즘 마음이 지쳐서 다시 은혜가 필요해서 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오게 된 이유는 단순히 초청을 받아서가 아니라, 은혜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삭개오 이야기가 바로 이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삭개오를 어떻게 찾아오시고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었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신 거죠. 여리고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6절을 보면, 2절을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였습니다. 당시 여리고는 세금을 거두는 세리와 장사꾼들이 모여들던 부자 도시입니다. 삭개오는 그곳에서 세리장이며 부자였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국세청장과 같은 높은 위치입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지나치게 높은 세금을 거두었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삭개오는 경제적으로는 성공했으나 관계적으로는 실패했고 사회적으로는 고립되고 영적으로는 텅 비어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공허함 가운데 지쳐있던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키가 작았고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는 놀랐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바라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내려다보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를 올려다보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으로 정죄하였지만 예수님은 삭개오를 존귀히 여겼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보았지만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찾아오신 것이죠. 먼저 예수님이 삭개오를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신 것은 우연이 아니라 삭개오를 만나기 위한 놀라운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세 가지의 은혜가 있습니다. 첫째, 삭개오야 하시며 이름을 불러주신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거기 나무 위에 올라간 사람, 키 작은 세리여, 사람들로 미움받는 외로운 자여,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삭개오야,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아시는 분이죠. 모르는 것이 없어요. 그의 마음도 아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삭개오야 부르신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오늘 교회에 나오신 여러분이여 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성가대원들이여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삶에 지쳐있는 자여, 상처받고 외로운 이여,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렇게 부르지 않으시고, 지난주에 홍콩 갔다 돌아온 청년이여 이렇게 말하시지 않으시고, 삭개오야, 동민아, 우리 개개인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시는 것. 두 번째는 속히 내려오라 하시며 초청하여 주시는 은혜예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향해서 언젠가 나중에 시간 되면 내려와, 너 원하면 내려와가 아니라 지금 속히 내려오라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금을 좋아해요. 금, 소금, 현금 이런 거 좋아한대. 그래서 그 금들을 너무 좋아해서 환경 좋아지면요, 나중에요, 이렇게 미뤄요. 그러나 예수님은 망설이지 말아라. 지금 속히 내려오라 초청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예요. 세 번째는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는 머무시는 은혜. 유하여야. 그런데 우리 교회 또 유화가 있어요. 유화. 이 본문에서 딴 데로 넘어가면 삼천보로 빠지면 안 되는데 설교를 준비하는 자꾸 유화가 생각나는 거예요. 유화가. 유하여야겠다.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반드시 해야 하는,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반드시 너희 집에 머물러야만 한다, 이 이야기예요. 우리 유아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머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잠시 머무는 손님으로 가신다는 게 아니었어요. 삭개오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영원토록 함께하고 인도하고 그 인생을 책임져주는 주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가겠다. 손님이 아니에요. 잠깐 있다 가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머무는 이러한 초청을 하신 거죠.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예수님의 그림을 우리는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문에는 문고리가 없습니다. 밖에서는 절대로 열 수 없는 문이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열면, 문을 열면, 하나님이 여시는 게 아니라 너가 열면, 당신이 열면, 지금 곧 그 마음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강제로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힘과 능력을 그런 강제로 사용하시지 않아요. 단 한 번도. 나는 너가 그러길 원한다 선택을 주세요. 억지로 문을 열고 문을 부셔버리고 그렇게 들어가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에게 들어가세요. 삭개오는 지금 내려와라. 속히 내려와라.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는 그 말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삭개오는 마음 문을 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부르심에 삭개오의 반응에 대하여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한 것이죠. 삭개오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미루지 않았어요. 지체하지 않고 그는 급히, 즉시, 속히 내려온 거죠. 신앙의, 믿음의 특징이 즉시성이에요. 믿음은 즉시예요. 내일이요, 좀 나아지면요, 나중에요, 미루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특징은 즉시, 곧, 바로, 이것이 특징이에요. 세리장이 되고 부자가 되어도 경험할 수 없었던 삭개오는 높은 지위에 올라갔어요. 성공했습니다. 부자였어요. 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까지 누려보지 못했던 그 행복, 그 기쁨, 그 평안함, 그것을 예수님 만나고 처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영접하는 거예요.
여기서 영접하다로 번역된 휘포데코마이라는 이 단어, 기쁘게 맞아들였다는 거예요. 문 밖에서 예수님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세요. 그럴 때 그 마음을 열고 기쁘게 맞아들이는 것, 이게 영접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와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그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삭개오는 마음 문을 열고 문두리는 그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자신의 마음에, 자신의 인생에 모셔드린 거죠. 그리고 삭개오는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돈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왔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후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거죠. 자신의 소유를 기쁘게 나누는, 그 소유를 내려놓겠다라는 결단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영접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죠. 회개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급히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그 삭개오에게 오늘 구원이 임하였다. 그리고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예수님이 여리고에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 잃어버린 영혼, 갈 바 몰라 방황하는 영혼, 믿기로 작정된 영혼을 찾아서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새 가족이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 개개인을 불러주셨어요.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으라고. 교회 다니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으라고. 교회 충성, 봉사, 헌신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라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고. 매 주일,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시는 말씀이, 나는 지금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길 원한다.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이 나갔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돌아와요. 근데 집에 있던 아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를 원망하고 돌아온 동생을 보고 비난을 하지. 사실은 집안에 있는 탕자였어요. 나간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있었던 사람이 아버지를 마음을 몰랐던 거지. 삭개오를 찾아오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영접한 삭개오의 모습을 아주 잘 드러낸 찬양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당신은 오늘 누굴 만났나요? 위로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고통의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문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할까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걷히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주를 믿는 자 그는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어서 예수 믿으세. 주를 믿는 자, 주를 믿는 자 그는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니야. 어서 예수 믿으세요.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의 고백입니다. 선포입니다. 이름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집에, 마음에 머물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혹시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삭개오처럼 지금 속히 내려와 주님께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예수님 믿고 우리와 함께 천국 가요. 한 번 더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믿고 우리 함께 천국 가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너무 기대가 돼요. 다시 한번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추시고 지금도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일을 기대하고 기다리시고 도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의 식구들, 자녀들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는 자녀다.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다. 내가 그 꿈을, 그 계획을 기대해야지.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초기 한자리에 모였어요. 웬만하면 엄마 옆에 앉는데 우리 아이들은 참 예배도 얼마나 잘 드려요. 아이들이 있는 줄 아셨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너무 예배 잘 드렸어요. 박수로 우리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우리 낙산교회 이끌어갈 미래예요. 오늘 우리 아이들 보시고 청년들 보시면 안아주시고 머리 쓰다듬어 주시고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 용돈도 주시고 웃지 마시고 아멘 하십시오. 아멘하고 순종하십시오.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한번 해보십시오. 이 시간 앞에 있는 스크린의 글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나를 찾아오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시고 내 마음의 문을 두드려 주심에 내가 이 시간 응답합니다. 삭개오처럼 주님을 내 마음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와 나의 상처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라 주님이 다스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내 마음에, 내 집에, 내 인생에 오셔서 머물러 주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분들, 주님께 다시 돌아온 분들, 그리고 마음을 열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모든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에 찾아오셔서 참된 평안과 구원의 확신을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이들의 가정에 주님의 빛이 임하게 하시고 새로운 삶의 시작이 펼쳐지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임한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가정 위에 구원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